안녕하세요. 음지창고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16개입니다. 작품은 13명의 작가들 작품입니다. 오늘은 젠레스존제로 시리즈의 주연입니다. 작품은 CG가 많고 미번역 작품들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작품은 3107288입니다. 두 번째 작품은 3176834입니다. 세 번째 작품은 3003230입니다. 네 번째 작품은 3001852입니다. 다섯 번째 작품은 3001566입니다. 여섯 번째 작품은 3072678입니다. 일곱 번째 작품은 3056429입니다. 여덟 번째 작품은 3038310입니다. 아홉 번째 작품은 3038056입니다. 열 번째 작품은 3030157입니다. 열한 번째 작품은 3010621입니다. 열두 번째 작품은 3096127입니다. 열세 번째 작품은 3120689입니다. 열네 번째 작품은 3082186입니다. 열다섯 번째 작품은 3081726입니다. 열여섯 번째 작품은 3084845입니다.